평소 건조하지만 웃긴 댓글로 인스타그램 유저들 사이에서 유명한 이민정이 이번엔 이상이에게 팩폭 댓글로 웃음을 선사했다. 이상이가 얼굴을 가까이 대고 찍은 셀카를 올리자 이민정이 얼굴 들이밀어서 깜짝 놀랐네라며 댓글을 단 것. 이에 이상이가 너무 가깝나요 라고 대댓글을 달자 이민정은 우리 집에 있는 줄 알았어 라고 답했다. 한편 비슷한 시점 손담비가 운동 사진과 함께 즐거운 설이라며 올린 글에는 이거 보면 맘편히 떡국 들어가겠니? 라며 손담비와 연예계 찐친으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기도 했다. 이민정은 과거 배우자 이병헌의 게시물에도 표정 귀척이라는 댓글을 달며 이병헌에게 귀엽게 무안을 준 바, 이병헌은 이에 대한 응답으로 추후 게시물을 올릴 때 이민정의 아이디를 태그하며 댓글 자제 요망이라고 게시물을 올리기도 했다. 문혜준 기자, huffkorea at gmail 점 com.